자, 한번 볼게. 육 번. 이거 또 이십구 번 문제네. 최근에 나왔던 겁니다. 검은색 볼펜 한 자루. 검은색 볼펜을 내가 어, 일 번이라 할게. 알았지? 검은색 볼펜 하나. 파란색 볼펜을 이 번이라 할게. 이렇게. 그렇게 하지 말까? 그냥 할게. 검 하나고 파란색이 네 자루, 빨강색이 네 자루가 있다. 아홉 자루의 볼펜 중에서 총 아홉 자루지. 다 다음 아홉 자루 맞지? 아홉 자루 중에서 몇 자루를? 다섯 자루를 뽑아야 돼. 선택해서 두 명의 학생이 남는 두 명. 자, 이 중에 다섯 자루 골라서 두 명한테 나눠주는데 남김없이 나눠주는 경우를 구하고 어, 볼펜을 한 자루도 못 받는 학생이 있을 수 있다고 그랬어. 자, 다섯 자루를 고르려면 먼저 검은색이 있는 경우에 보자. 검이 하나가 있어. 그럼 검 하나 골랐으면 이 중에 몇 개 골라야 돼? 몇 개 골라야 돼?
네.
네 개를 골라야 되지. 그럼 어떻게 골라? 검 하나, 파 네 개. 또는 검 하나, 빨 네 개. 이렇게 구성할 수 있잖아. 또 어떻게 구성할 수 있어? 검 하나. 검이 지금 들어가는 경우 보는 겁니다. 그 다음 파란색이 이제 하나면 빨강색은 몇 개 해야 돼? 몇 개 해야 됩니까? 세 개. 그쵸? 또 하나씩 네 개. 검 하나. 파란색 두 개면 빨간색은 몇 개입니까? 두 개를 골라야 되지. 그지? 또 검 하나. 그럼 파란색이 이제 한 개면 빨강색은 몇 개? 몇 개입니까? 몇 개요?
둘 똑같이 썼네.
어이씨. 이렇게 써야 되죠? 음. 자, 그럼 얘가 몇 개가 돼야 돼? 하나를 뽑아야 돼. 그래야 다섯 개가 되지. 그치? 자, 이거, 이거 네 개, 이거 네 개 빵개는 여기 했지. 네 개 빵개. 어, 네 개 빵개 했죠. 자, 또 다른 경우 있어. 검, 얘는 검, 그러니까 색깔을 두 개만 고르는 경우지. 색깔을 두 개 고르게, 색깔, 색깔을 세 개 고르는 경우야. 색깔을 세 개 고르는 게 다른 경우가 있습니까? 없습니다. 이게 답니다. 자, 그 다음. 그 다음 뭐 할 수 있어? 바로 색깔을 두 개만 구성하려면, 색깔을 두 개만 구성하려면 어떻게 돼? 검이 아니라 두 종류만이니까 검파 하나 했고 검빨 하나 했지. 또 뭐도 있어? 파랑 빨강이 있습니다. 파랑 빨강. 오케이? 그럼 파 하나, 빨. 몇 개? 네 개. 가능하지? 파 두 개, 얘 세 개, 세 개, 한 개. 맞지? 아, 세 개, 두 개. 그쵸? 또 있나? 없죠?
있지 왜 없어? 하나. 마지막 하나. 그치? 자, 경우가 좀 많아. 다시. 수, 그러니까 다섯 가, 그러니까 세 가지 색상 중에서 두 가지를 고르는 경우는 검파, 검빨, 파빨이 단데. 바로 얘가 하나, 네 개, 하나, 네 개 있지. 얘는 더할 수가 있어, 없어? 더할 수가 있냐, 여기서? 이게 다지. 그지? 여기도 마찬가지. 이게 다라. 알겠어? 요렇게 다고 세 가지를 고르는 건 바로 이렇게 가야 된다. 됐지? 이게 이래서 경우를 나누는 게 좀 복잡해, 이게. 그러니까 자, 이제는 이 경우마다 A, B에 나눠줍니다. 첫 번째, 검은 거부터 나눠준다. A 플러스 B가 이제 하나, 이 경우 하는 거야, 이 경우. 알았어? 음, 이 경우는 뭐 주목조합 굳이 기호를 쓸 필요 없이 일, 영, 영, 일 몇 가지? 두 개 존재하지. 두 가지. 그 두 가지가 존재해. 영, 일, 일, 영. 그 각각에 대해서 파란색을 나눠주니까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그럼 뭐가 돼? 이 에이치에는 사겠네요. 그쵸? 알겠어? 그럼 이때랑 이때는 얘랑 얘를 더해야 돼, 곱해야 돼? 더해야 돼, 곱해야 돼? 더해야 돼, 곱해야 돼? 왜? 이거 당 이만큼 나오는 거니까. 이거 당 또 이만큼 나오니까. 그러니까 곱하기지. 알겠어? 나머지는 이제 다 할 수 있지 않나요? 나머지는? 나머지는 이제 다 동일한 구조로 가겠지, 이렇게. 그치? 지금 한번 해봐, 나머지는. 다 다 해봐서.